내년도 최저임금 수준을 정하기 위한 논의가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결정 금액, 방식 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최저임금위원회는 오는 십팔 일 오후 삼 시 정부 세종청사에서 제십사 차 전원회의를 개최하는데요. 최저임금 수준은 십팔 일 늦은 밤 또는 자정을 넘긴 십구 일 새벽에 결정될 예정이라고 하네요. 당초 지난 십삼 일 또는 십사 일 결정될 것으로 예상됐지만, 노동계와 경영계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하는 공익위원들이 노사 격차 해소를 통한 합의를 강조하면서 논의가 연장됐지요. 박준식 위원장은 노사 양측 모두 가급적 합의에 이를 수 있는 제칠 차 수정안을 제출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고요. 노사는 지난 전원회의에서 제육 차 수정안으로 각각 일만 육백이십 원, 구천칠백팔십오 원을 제시했습니다. 이는 올해 최저임금인 구천육백이십 원보다 각각 십 점 사 퍼센트, 일 점 칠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. 최저임금 심의는 노사가 최초 요구안을 제시한 뒤 격차를 좁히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. 양측 격차는 최초 이천오백구십 원에서 팔백삼십오 원으로 점차 좁아지고 있습니다. 노동계가 기존 일만 이천이백십 원에서 일만 육백이십 원까지 천오백구십 원 낮추는 과정에서 경영계는 구천육백이십 원에서 구천칠백팔십오 원까지 백육십오 원 높여 불렀지요. 이에 경영계가 너무 조금 올렸다는 지적도 있지만, 노동계가 애초부터 무리한 금액을 요구했다는 반론도 나왔는데요. 격차가 대폭 줄어듦에 따라 박 위원장을 포함한 공익위원들의 요구대로 노사가 합의에 이를 수 있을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노동계는 저임금 노동자의 생존을 위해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, 경영계는 인건비 부담 증가로 많은 소상공인 영세, 중소기업이 폐업을 고민한다며 대폭 인상은 절대 안 된다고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편 금액 측면에서는 사상 처음으로 일만 원을 돌파할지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이번 인상률이 삼 점 구오 퍼센트 이상이면 내년 최저임금은 일만 원을 넘어서게 됩니다.